이번 시간에는 인터넷에서 가져온 그림을 한글 문서에 붙여 넣은 후 이 그림을 편집해서 보기 좋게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지금은 그림이 하나밖에 없는데 여러 그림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마우스로 이 그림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은 이곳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표시가 보이죠. 이 표시는 그림이 선택이 돼 있어서 이거를 대각선 방향이나 좌우로 대각선 방향이나 좌우로 당기거나 밀면은 이 그림이 커지거나 작아진다는 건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돼 있을 때 늘 줄여서 이렇게 되고 또 늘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또 마우스로 밑으로 내리거나 위로 올려서 여러분들 어떻게 위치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줄였을 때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여러분들 좀 불그스름하게 변했죠? 이거는 인터넷에서 원본이 아닌 어떤 복사본을 가져왔기 때문에 가져왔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이 그림이 줄였을 때 불그스름하게 나온 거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정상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그림을 클릭해서 나와서 그림 크기를 줄이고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 이 그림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개체 속성이라고 개체 속성이라고 이 그림의 어떤 개체, 이 그림이란 개체의 속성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창이 나옵니다. 이런 창이 나오겠죠? 이 창에서 제일 먼저 이 크기를 여러분이 직접 정해줄 수도 있고, 여기다 숫자 있죠? 숫자에다 미리미리로 되어 있는데 숫자를 써서 크기를 정해줄 수 있고, 다 한 다음에는 이곳을 클릭을 해서 이 크기를 고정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죠. 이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는데 이 글자처럼 취급을 여러분들 클릭을 해서 없애주세요. 클릭을 하면은 아까 전에는 이곳이 회색으로 해서 클릭을 할 수 없지만은 이걸 클릭을 하면은 체크 표시를 하면은 체크 표시가 없어지면서 여기가 활성화가 됩니다. 잘 보면은 여기서 이거는 나비가 네 마리가 있는데 이거는 어울림, 자리 차지, 글 뒤로, 글 앞으로 되어 있어요. 요것만 여러분 잘 알아두면 되는데, 보통 인터넷에서 그림을 가져왔을 때는 글과 어울리게 만든다고 해서 어울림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어울림 맨 앞에 있죠? 맨 앞에 있는 왼쪽에 있는 거 클릭을 하면은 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설정 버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글과 그림이 잘 어울리게 되겠죠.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만약에 자리 차지를 하게 돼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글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글자와 그림이 따로따로 떨어지면서 여러분들 차지, 자리 차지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글 뒤로, 글 뒤로 누르면은 말 그대로 그림 뒤로, 글 뒤로 그림이 여러분들 돼버리고요. 다시 되돌아갈 때는 컨트롤 Z에서 되돌아가고 눌러서 이번 이거는 글 앞으로, 예를 들어 글 앞으로 해서 글이 그림 뒤로 숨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컨트롤 Z 되돌아가고요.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어울림을 이용해서 설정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어땠나요? 이 그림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림이 글자와 너무 딱 붙어 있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여백입니다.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그림의 오른쪽에 너무 붙어 있잖아요. 여기 밑에는 괜찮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백, 여백 캡션이라서 여백 캡션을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깥 여백이나 오른쪽 여백, 아 위쪽 아래쪽을 여러분들 여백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여기서는 오른쪽 여백을 주면 되겠죠. 한 이, 삼 밀리미터 한번 삼 밀리미터 정도 줘볼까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오른쪽 설정 눌러서 설정하면 오른쪽으로 여러분들 좀 떨어져서 좀 보기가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만약 이 그림이 왜 여기 있다면은 이쪽으로 옮겨갔다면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되면 왼쪽을 여백을 여러분들 좀 조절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그림의 위치에 따라서 그림의 위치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 그림을 그림의 여백을 여러분들이 좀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그림에 여러분들 선, 외곽선을 여러분 또 줄 수가 있어요. 외곽선 보이죠? 이 외곽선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색을 한번 클릭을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어, 파란색 선 종류, 선이 없으면은 색깔 채도 여러분들 선이 나타나지 않아요. 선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 파선을 선택하고요. 굵기 일 밀리미터 정도, 너무 굵으면 좀 이상하니까 일 밀리미터 정도로 하고요. 이 상태에서 설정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이게 선이 굵어서 좀 보기가 안 좋다. 그럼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로 여러분들 줄일 수도 있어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 이거 석을 색을 점선으로 바꾸고요. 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바꿀 수 있죠. 아주 희미하게끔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그림을 인터넷에서 그림 가져왔을 때 편집하는 방법은 더블 클릭해서 나오는 이 개체 속성 창에서 여러분들 기본과 여백 캡션, 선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기본에서 글자처럼 취급을 없애서 어울림을 하고, 여백 캡션에서 필요한 부분에 여백을 정해주고, 선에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선택한 후에 종류 선택하고 굵기를 여러 번 하면은 이런 식으로 외곽선이, 그림의 외곽선이 그어진다는 걸 여러분들 명심하면 되겠습니다.